많이 컸어요. 많이 컸어. 혀도 있어요. 혀도 있어. 어, <laughs> 많이 컸어? 많이 컸어? 꾸룩꾸룩꾸룩. 많이 컸어? 많이 컸어? 누구야? 많이 컸어? 오, 많이 애기 밥 보세요. 많이 컸죠? 오이도 묻히고. 혀도 있어요. 혀도 있어. 아이고, 혀도 있네. 혀도 있어. 아이고, 혀도 있어. 혀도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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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컸어요. 꽁지도 조금 길어지고. 꽁지 봐봐요. 꽁지. 꽁지. 꽁지도 좀 길어졌어. 꽁지도.